생태계에는 먹이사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누군가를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하나의 고리 같은 형태이죠. 그런데 만약 이 고리 형태에서 누군가 하나 없어지게 된다면 심한 경우 한 종의 멸종은 다른 종의 멸종될 수 있을 정도로 생태계에는 큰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생태계의 요소 하나하나는 필연적인 연결고리로 이어져 있습니다. 지구 역사에 있어 열 손가락 안에 꼽는 천재 아인슈타인은 지구에서 꿀벌이 사라진다면 이후 4년 안으로 지구가 멸망한다라는 말로 생태계의 순환에 있어 먹이사슬의 연결고리는 매우 중요하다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줬는데요. 그런데 그 위험한 일이 지금 현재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플로리다의 한 양봉업자가 벌꿀을 채집하고자 벌집을 들었는데 꿀벌이 단 한 마리도 없이 감쪽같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인슈타인이 말하던 그것, 꿀벌이 지구 멸망의 신호를 보내는 것일까요? 간단한 지식을 알아보는 시간. 이번 주제는 꿀벌 실종 그리고 인류 멸망입니다. 양봉업자는 당황했습니다. 벌집에 꿀벌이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벌집에는 알과 유충은 있었지만 꿀벌은 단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양봉업자는 처음에 꿀벌의 천적인 응애라는 벌레의 짓이겠거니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응애가 사건의 범인이라면 벌집 주변에 꿀벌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거나 벌집에 있던 꿀벌의 유충 또는 알이 잡혀먹었어야 했는데 벌집의 유충과 알은 무사했고 벌집의 밑, 옆, 위 그 어느 곳에서도 꿀벌의 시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농부는 의아해했고 이후로 이 상황을 두고 전문가들은 꿀벌 실종에 대한 여러가지 추측을 해봤습니다. 여러가지 추측 중 하나, 살충제의 한 성분이 꿀벌의 신경에 문제를 줘 집단으로 실종됐다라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추측은 독한 성분의 살충제였더라면 꿀벌 말고도 꿀벌과 접촉을 했던 유충이나 알도 죽었어야 정상인데 알과 유충이 살아있는 것을 이유로 들어 신빙성이 없는 추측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죽었다는 설이 있었는데 이 추측은 원래 꿀벌이 죽고 나면 다른 벌들이 꿀벌이 모아놓은 꿀을 훔쳐가는데 꿀을 훔쳐간 벌에게서는 바이러스가 발견되지 않은 것을 이유로 들어 신빙성이 높지는 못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농약 때문이다, 또 다른 천적 때문이다, 이상기후의 문제이다 등등 여러가지 추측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건의 원인을 명백하게 밝히지를 못했습니다. 여하튼 이런 벌의 집단 죽음은 사실 앞에 말한 사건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한 조사 결과 미국과 영국은 이미 꿀벌이 40에서 50% 정도 줄었으며 우리나라 또한 천연꿀 생산량이 반 이상 줄어들 정도로 꿀벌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키우고 있는 벌들이 꿀을 따러 집을 나선 후 돌아오지 않는 비율이 무려 30%나 된다고 하네요. 꿀벌이 이렇게 사라지고 군락이 붕괴되는 현상은 CCD, 군집 붕괴 현상이라고 명명되었는데요. CCD, 그러니까 계속 꿀벌이 사라지고 하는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 이유는 앞에서 말했던 천적의 습격, 살충제, 농약, 바이러스, 이상기후 등 이 모든 것이 알고 보니 지역, 지형 등 환경에 따라 모두 복합적으로 꿀벌에게 영향을 주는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꿀벌이 사라지게 될 시 단순히 우리가 먹는 꿀이라는 한 가지 식품 부족의 문제라고 한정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꿀벌의 실종은 우리 인간들에게 엄청난 후폭풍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농작물은 3분의 1 정도가 곤충의 몸에 묻어서 나온 꽃가루를 통해 수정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벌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80%, 즉 꿀벌이 없어지고 멸종하게 된다면 농작물이 수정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것을 단적으로 보게 된다면 마트 식품 매대에 있는 당근, 양파, 호박, 사과 같은 작물을 비롯한 모든 농작물들이 3분의 1 혹은 그 이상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과일, 채소 할 거 없이 생산량이 줄어들며 일부 농작물은 90% 혹은 100%의 확률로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농작물이 사라지면 농작물을 먹이로 하는 동물들이 또 사라지고, 영상 초입에서 언급했던 먹이사슬의 이야기는 돌고 돌아 결국 우리 인간들에게 치명타를 입히게 됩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우리가 전자기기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꿀벌의 실종에 더 가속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독일의 한 과학자가 벌집에 휴대폰을 켜놓고 실험한 연구 결과 전자파에 노출된 꿀벌이 평소보다 21% 정도 벌집을 작게 지었으며 집을 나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은 평소보다 2배나 늘었고 집을 나섰다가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20%에 불과하다라는 안타깝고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꿀벌의 집단 붕괴 현상. 대부분의 원인은 우리 인간들의 탓이 제일 크다는 것을 결국 부정할 수 없는데요. 인류의 생존, 그리고 지구의 모든 생물을 위해서라도 꿀벌을 보존하고 함께 살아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들은 꿀벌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